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새로 부임한 베스도 총독이 아그립바 왕에게 바울에 대하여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 바울을 신문하는 형식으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1절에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잡혔을 때부터 오늘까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천부장의 허락을 받고 자신을 치던 유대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이사랴에서 벨릭스 총독 앞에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벨릭스의 후임인 베스도 총독 앞에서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섯 번째로 아그립바 왕 앞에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4절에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가장 엄한 파는 누구냐면 유대교에 가장 철저하게 신종하는 가말리엘을 말합니다. 가말리엘에게서 배웠다라고 얘기합니다. 6절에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밑에 18절에 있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이 누구에게 성취됩니까? 나를 믿어라고 하셨으니 예수 믿는 사람에게 성취되는 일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고, 또 예수 믿는 사람이 죄 사함을 받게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이 성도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약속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때문에 내가 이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곧바로 그 약속을 받을 수 있는 있게 하시는 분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8절에 당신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여기서도 우리는 부활이 그 당시에도 믿기 힘든 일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들도 못 믿을 것으로 여겼는데 사실 나 바울도 못 믿을 것으로 여겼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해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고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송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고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아주 악랄하게 박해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바울입니다. 구원받을 자격이 있나요, 없나요? 인간적으로 볼 때 전혀 없습니다. 바울도 이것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13절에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지매. 바울 혼자만 겪은 일이 아니라 일행이 다 함께 겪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나만의 착각이나 환상이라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어났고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한 일입니다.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가시채는 뭐냐면 쇠로 된 가시가 달려있는 채찍을 말합니다. 이 가시채를 발로 차면 차면 찰수록 차는 발만 가시에 찔립니다. 손해지요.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면 박해할수록 네가 손해다, 네가 고생이다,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15절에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은 분명히 어떻게 되셨죠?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고 온몸은 채찍에 맞아 만신창이가 된 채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곁에 있는 군인이 정말로 죽었는지 확인하려고 왼쪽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습니다. 그러자 여기서 뭐가 흘렀죠? 물과 피가 다 쏟아져 흘러내렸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죽은 예수님이 지금 바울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바울과 만나시고 말씀하십니까? 해보다 더 밝은 빛으로 바울 일행을 둘러 비추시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16절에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네가 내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지금 이 사건을 뭐라고 하시죠? 네가 나를 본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바울은 1차 전도여행부터 오늘 여기에 이르기까지 여러 번 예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과 앞으로 계속해서 나를 만날 것인데 이렇게 하는 것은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이게 예수님께서 바울을 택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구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구원은 무엇입니까? 구원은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죄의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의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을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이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을 만났던 바울의 경험을 들었습니다. 부활은 믿을 수 있는 일인가요? 아니요. 부활은 정말 믿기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박해하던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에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다 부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하고 믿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정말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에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바울을 택하시고 그를 통하여 부활을 증거하시고 또 부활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참으로 바울은 그 인생 자체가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모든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며 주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